자, 여기서부터 보이지 나?
예, 잘 보입니다.
어. 자, 운동량 보자. 자, 여기서부터 다시. 자, 운동량은 구하는 공식이 뭐야? 공식부터 외워야 돼, 물리는. 자, 질량 곱하기 속도. 자, 다시. 운동량은 질량 곱하기 속도.
질량
자, 이때 이 질량은 단위가 어, 킬로그램이어야 돼.
킬로그램.
자, 예를 들어서 자, 학교에서 그램이 나왔잖아, 그치? 자, 백 그램이야. 그러면 백 그램을 여기다 대입하면 돼, 안 돼? 안 돼. 뭘로 바꿔야 돼?
영 점 일.
어, 영 점 일 킬로그램. 무조건 질량은 단위를 뭘로 맞춘다?
킬로그램.
킬로그램으로 맞춰서 대입을 해줘야 돼. 자, 이게 첫 번째 조심할 거. 자, 두 번째 조심할 거는 속도야. 자, 속도는 무조건 뭐가 존재한다? 방향이 존재한다. 뭐가 존재한다?
방향.
방향. 자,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화살표를 표시해 놓은 이유가 뭐가 존재하기 때문에?
방향.
방향이 존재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방향은 자, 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로 표현을 하거나 오른쪽 왼쪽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야 돼. 자, 예를 들어서 자, 오른쪽을 플러스로 할 거면 왼쪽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어, 마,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어? 자, 예를 들어 어? 자, 제일 많이 나오는 유형 문제가 이런 거잖아. 자, 야구공이 있어. 자, 얘가 이백 그램이야. 어? 자, 오른쪽으로 십 미터 per sec로 가다가 자, 벽에 부딪혀서 자, 십 미터 per sec로 튕겨 나왔어. 자, 여기서 두 가지 먼저 고쳐놔야 되지. 자, 뭘 고쳐야 돼?
그렇죠.
킬로그램으로.
킬로그램.
자, 일단 이백 그램 먼저 뭘로 바꾼다?
영 점
영 점 이 킬로그램으로 바꾸고. 자, 또 하나는 방향. 자, 처음 가는 방향이나 오른쪽 방향을 무조건 플러스로 해야 돼. 보통 처음이 플러스야. 뭐라고?
처음이
처음이 플러스야. 이쪽 방향이 플러스 방향이야. 그러면 이쪽 방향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방향이 돼줘야 되는 거지. 뭔 소리인지 알겠어? 플러스 마이너스를 안 붙여놓고 문제 풀면 안 돼. 어, 그래서 자, 다시 운동량은 뭐 곱하기 뭐라고?
질량,
질량 곱하기 속도. 질량은 단위가 킬로그램.
킬로그램.
속도는 뭘 고려한다?
방향.
방향을 고려한다. 자, 그리고 자, 속도의 단위는
미터 per
어, 미터 per sec야. 그래서 사실 이것도 자, 센티미터 per sec나 킬로미터 per hour가 나오면 얘로 바꿔줘야 돼. 어? 자, 예를 들어서 센티미터 per sec는 미터 per sec로 어떻게 바꿔? 어떻게 바꾸면 돼?
예를 들어서 십 센티미터 per sec야. 그러면 몇 미터 per sec야?
영 점
그렇지. 센티를 미터로 바꿔주면 되니까 얼마야? 영 점 일. 그리고 자, 삼 점 육 킬로미터 per hour를 자, 미터 per sec로 바꾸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삼 점 육분의
삼 점 육으로 나눈다. 그래서 얼마야? 일. 이렇게 되겠지. 자, 이거 벌써 까먹었어. 자, 일 미터 per sec가 자, 몇 킬로미터 per hour라고?
삼 점
어, 삼 점 육이야. 자, 지금 이거 증명하지 않을 테니까 일단 외워. 어, 일 미터 per sec는 몇 킬로미터 per hour라고?
삼 점 육 킬로미터
삼 점 육 킬로미터 per hour. 삼 점 육을 기억을 해놔야 돼. 자, 대신 킬로미터 per hour를 미터 per sec로 바꾸는 거니까 킬로미터 per hour를 미터 per sec로 바꿀 때는 얼마로 나눈다? 삼 점 육으로 나눠준다. 반드시 기억을 해줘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해. 기억을 해야 돼. 어? 자, 그래서 운동량 하나만으로도 단위를 정확하게 해주면 되고, 자, 그 다음. 자, 충격량. 자, 뭐라고?
충격량.
충격량. 어? 자, 이 충격량은 뭐 곱하기 뭐야? 충격력, 힘 곱하기 시간이야.
시간.
충격력, 력자가 붙으면 항상 힘이야. 어? 그래서 힘 곱하기 시간이 뭐다?
충격량.
충격량. 나만 말하냐? 자, 다시. 자, 충격량은 뭐 곱하기 뭐라고?
충격량 곱하기 시간.
충격력 곱하기 시간. 어? 그래서 력하고 량이 같은 거야? 틀린 거야?
다른
완전 틀린 거야. 완전 틀려. 그래서 충격량은 충격력에 반드시 뭘 곱해야 된다?
시간.
시간을 곱해야 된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조금 이제 처음 배우는 사람 때문에 어? 그래서 헷갈릴까봐 지금 기호를 안 쓰고 있는데 기호를 써야 돼. 자, 너네 기호를 안 쓰면 나중에 문제 풀기가 좀 어려워. 자, 예를 들어서 자, 운동량은 질량 곱하기 속도야. 자, 얘를 기호로 쓰면 어떻게 돼? 자, 운동량의 기호는 P야. 그러니까 영어 약자인 거야. 어? 자, P는 질량 M 곱하기 V, 어?
M S
질량 곱하기 속도. 이러면 기호로 표현을 해주는 거야. 다시 뭐라고? P는 엠브이.
M
이러면 기호야. 근데 기호랑 단위랑 같아 틀려? 틀려. 완전 틀려. 자, 단위는 질량 곱하기 속도니까 뭐야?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 이게 단위야. 얘는 그냥 기호, 영어 약자로. 오케이? 자, 영어 약자가 뭐라고? P는 엠브이.
N V 킬로그램
단위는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어, 헷갈리지 말고 써야 돼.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기호가 있어, 기호. 자, 충격량의 기호는 I.
I
충격력은 F.
F
자, F. F 곱하기 T. 힘 곱하기 시간 이런 뜻이야. 자, 다시 기호가 뭐라고? I는 에프티.
I는 F T
자, 단위는 자, 단위는 힘의 단위가 뉴턴.
뉴
모든 힘의 단위는 뭐다?
뉴턴
뉴턴. 곱하기, 자, 곱하기야. 점이 곱하기야. 자, 시간은 sec.
S
자, 만약 몇 분, 몇 시간 이렇게 나눠 나와도 다 뭘로 바꿔야 돼?
N
초로 바꿔야 돼. 어, 힘을 받는 시간을 초로 맞춰줘야 돼. 눈 비비지 말라니까. 자, 오케이? 자, 다시 기호가 뭐라고? I는
I는 F
F T
에프티, 단위는
N
N
뉴튼 sec.
아 뉴턴.
뭐라고? 뉴튼 sec.
뉴턴
엔에스라고 하면 안 돼. 어. 자, 요게 뭐하고 같아? 자, 요게 뭐하고 같아?
운동량 변화량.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다. 제일 많이 나오잖아. 뭐하고 같다?
운동량 변화량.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다. 자, 그러면 기호도 마찬가지야. 바뀌어. 에프티는 운동량의 변화량이니까 질량 곱하기 나중 속도 빼기 뭐다? 처음 속도. 자, 다시 에프티는 M
M
M V 제로
V 마이너스 브이 제로. 다시 브이 제로 처음 속도야. 자, 이때 방향 고려해야 돼, 안 해야 돼?
예.
고려해야 돼. 그래서 이 운동량의 단위는 또 킬로그램 미터 per sec잖아. 그래서 원래 뉴턴 sec하고 킬로그램 미터 per sec가 단위를 같게 쓴다. 어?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기 때문에 단위를 같게 써. 대신 우리가 충격량을 물어보면 뉴턴 sec를 쓰는 거고 운동량을 물어보면 킬로그램 미터 per sec를 써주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리고 제일 많이 나오는 공식이 하나 나온 거야. 자, 충격량은 뭐 곱하기 뭐야? 충격력 곱하기 시간.
충격량 시간
그게 뭐하고 같다?
운동량 변화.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다. 제일 많이 나오는 공식이 나온 거야, 지금. 자, 그러면 요 예제 문제 가지고도 한번 얘기를 해보자. 여기 보이냐?
아니, 잘 보입니다.
약간만 틀어줘. 자, 얘가 벽에 부딪혀서 이렇게 튕겨나왔어. 자, 첫 번째. 공이 받은 충격량은? 이렇게 물어봤어. 잘 봐. 자, 두 번째. 벽이 받은 충격량. 이렇게 물어봤어.
자, 공이 받은 충격량은 원래 충격량은 뭐 곱하기 뭐야?
충격력.
충격력 곱하기 시간이야. 근데 여기 힘과 시간이 있어 없어? 없으니까 뭘로 구해야 돼? 운동량의 변화량으로 구해야지.
어.
주어진 걸로 구해야 돼. 어? 그래서 이 충격량은 에프티가 없으니까 뭘로 구한다?
운동량.
어, 운동량의 변화량. M V 마이너스
V V
V 제로
V 제로 이걸로 구해야 돼. 자, 그러면 질량이 얼마야?
영 점 이.
영 점 이
영 점 이 킬로그램. 킬로그램 맞춰준다 그랬어. 그 다음 나중 속도 얼마?
마이너스 십 미터 per sec.
마이너스
그치. 이게 처음 속도, 얘가 나중 속도잖아. 어? 자, 처음에서 나중 빼는 건 절대 없어. 항상 뭐에서 뭘 뺀다고?
나중에서
나중에서
나중에서 처음 빼야 돼. 뭐에서 뭘 뺀다고?
나중에서 처음.
나중에서 처음 빼야 돼. 항상 모든 변화량은. 그러면 나중이고 얘가 처음이야. 그럼 나중 얼마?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빼기 처음 십. 오케이? 나중 빼기 처음이야. 모든 변화량은. 어? 그리고 나중이 십이 아니라 얼마다? 마이너스 십이야. 이거 방향 그림 생각해야 돼. 어? 자, 그래서 마이너스 십 빼기 십 하니까 답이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단위는 뉴턴 sec 이렇게 되는데 봐봐. 충격량을 물어봤잖아. 그러면 여기서 이 마이너스 값이잖아. 그러면 여기서 이 마이너스는 무슨 방향이야?
왼쪽.
왼쪽이지. 여기서 마이너스라고 써도 되고 그냥 방향을 써도 돼. 왼쪽으로 얼마야? 사 뉴턴 sec. 이러면 답이 돼. 근데 보통 충격량의 크기를 물어봤어. 그러면 얘 그냥 절대값으로 해주면 돼. 사 뉴턴 sec. 근데 결론적으로 마이너스가 나왔으면 마이너스 써줘도 되고 뭘 써도 된다고?
이
방향 써도 되고. 오케이? 요구한 대로 써주면 돼. 어. 가장 기본이야. 자, 그럼 두 번째. 벽이 받은 충격량은 얼마야? 벽이 받은 충격량. 사 뉴턴 sec지. 왜? 자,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나온다. 자, 벽은 공이 와서 어떻게 했어?
맞아.
부딪혔지. 어, 공이 와서 부딪혔어. 그러면 공이 왜 튕겨나가?
더
자, 벽이 있으면 벽이 공이 벽에 와서 부딪혔지. 그러면 벽이 공한테 그만큼 어떻게 줘? 똑같은 힘을 줘. 자, 이걸 뭐라 부른다?
작용
자, 요 개념 분명하게 알아야 돼. 뭐가 생긴다?
작용.
작용 반작용.
반작용.
자, 작용 반작용은 무조건 두 물체 사이에 작용을 하고 자, A가 B에 작용하는 힘의 반작용은 무조건 주어하고 목적어를 어떻게 한다? 바꾼다야. 어? 그러면 얘네의 반작용은 뭐라고?
B가
B가 A에 작용하는 힘.
A에
자, 다시 A가 B에 작용하는 힘의 반작용이 뭐다?
B가
B가 A에 작용하는 힘. 오케이? 주어 목적어 반드시 있어야 돼. 그리고 주어 목적어를 바꿔야 뭐라고? 작용 반작용. 두 물체 사이에 작용하는 힘. 자, 내가 시연이를 때렸어. 그러면 그거의 반작용은 뭐야?
머리.
시연이 머리가 선생님 손을 때린 거지. 그러니까 얘도 날 때린 거지. 오케이? 작용 반작용이야. 꼭 기억해야 돼. 자, 그럼 봐봐. 공이 벽한테 힘을 어떻게 줬어? 요 방향으로 준 거야. 그러면 벽이 공한테 요 방향으로 충격량을 준 거야. 힘을. 어? 그러니까 공이 받은 충격량이 마이너스면 벽이 받은 충격량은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어, 플러스 반대 방향인 거야. 크기는 똑같고 방향은 반대다. 오케이? 기억해줘야 돼. 자, 이거 야, 누가 하나, 한 명이 찍어 이거. 이거 필기, 필기를 내가 올려줄 테니까 한 명이 누가, 어, 시연이, 시, 시연이가 찍어. 선생님한테 보내주면 돼. 됐지? 응. 자, 됐어. 그 다음 바로 넘어갈게. 자, 여기까지 됐으니까 그 다음 운동량 보존의 법칙. 자, 너네 이거 운동량 보존의 법칙을 알고 있는 게 좋다. 자, 운동량 보존의 법칙 내용이 뭐야? 읽어봐봐. 운동량 보존의 법칙 내용이 뭐야?
두 물체가 충돌할 때 두 물체 사이에 상호작용 외에 외력이 작용하지 않으면 충격, 충돌 전과 충돌 후 운동량은 융합은 항상.
자, 얘는 어떨 경우 쓰는 거냐면은 세 가지야. 충돌, 융합, 분열. 이 세 가지 케이스였어. 자, 어떤 경우 사용한다고?
충돌, 융합,
충돌, 융합, 분열.
융합, 분열.
그러니까 뭐냐면 두 물체가 가다가 충돌을 했어. 어? 자, 같은 방향으로 가다가 충돌했을 때도, 자, 마찬가지로 반대 방향으로 가다가 충돌했을 때도 이게 충돌이고, 융합은 뭐야?
합.
어, 가다가 얘가 합쳐져서 같이 가는 거야. 분열은 뭐야? 가만히 있다가 반대로 튕겨나가는 경우. 분열. 자, 세 가지 경우에는 무슨 법칙을 쓴다? 운동량 보존의 법칙을 쓴다.
운동량 보존의 법칙.
다시 어떤 경우? 충돌, 융합, 분열.
충돌, 융합, 분열.
자, 그러면 얘는 구하는 방법이 뭐냐? 되게 쉬워. 충돌 전 운동량의 합과 충돌 후 운동량의 합은 반드시 어떻다? 반드시 보존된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얘는 마찰이 있든 없든 무조건 성립이야. 어떻다고?
맞죠?
마찰이 있든 없든 무조건 성립.
있던
자, 마찰이 있으면 성립 안 됐던 게 중학교 때 우리가 역학적 에너지예요. 역학적 에너지는 마찰이 있으면 보존이 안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을 이렇게 떨어뜨려. 어? 공을 한번 이렇게 딱 떨어뜨렸어. 마찰이 없으면 영원히 똑같은 높이까지 튀어올라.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되니까. 근데 여기 마찰이 있으면 실제로는 어떻게 돼? 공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왜? 충돌할 때마다 마찰에 의해서 역학적 에너지가 손실되니까. 오케이? 그건 이제 역학적 에너지고, 운동량은 마찰력이 있든 없든 상관이 없어. 무조건 어떻다? 무조건 성립되는, 어, 보존되는 그런 법칙이야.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법칙이야. 대신 어떨 때? 특히 충돌할 때. 오케이? 어? 자, 간단한 공식도. 자, 뭐라고? 충돌 전에 운동량의 합과 충돌 후에 운동량의 합은 또 말 안 한다.
운동량의 같다.
다시 뭐라고?
충돌 전 운동량의 합과 충돌 후 운동량의 합이 같다.
자, 그래서 엠 원 브이 원 플러스 자, 엠 투 브이 투는 엠 원 브이 원 다시 플러스 엠 투 브이 투 다시야. 뭐라고?
엠 원 브이 원 플러스 엠 투 브이 투는 엠 원 브이 투
플러스 엠 투 브이 투 다시. 왜냐면 다시라고 보는 거는 속력이 어떻게 됐다는 거야? 달라졌다는 소리잖아. 어? 자, 이거를 너네가 반드시 할 줄 알아야 돼. 자, 예를 들어서 자, 이거야. A라는 물체가 있고 B라는 물체가 있어. 자, 얘가 이 킬로그램, 얘가 일 킬로그램이야. 자, 얘가 사 미터 per sec로 가고, 자, 얘가 이 미터 per sec로 갔어. 이게 첫 번째 내용이야. 자, 이 두 물체는 충돌을 합니까? 못합니까?
해요.
무조건 하겠지. 왜? 뒤가 더 빠르잖아. 자, 우리가 충돌하는 케이스는 뭐냐면 뒤가 빠를 때야. 앞이 빠르면 충돌해야 안 해?
안 해요.
절대 안 해. 자, 그래서 얘네가 충돌을 했어. 충돌을 한 다음에 A가 어? 자, 이쪽으로 튕겨나간 거야. 이 미터 per sec로. 근데 B는 자, 이쪽으로 속력이 빨라졌어. 뒤에서 힘을 받았기 때문에 사 미터 per sec로 달라졌어. 그러니까 이거는 선생님이 주어진 예시야. 달라질 수 있어. 자, 이렇게 딱 표시를 했어. 정윤아, 여기서 뭘 표시해야 돼?
저요?
먼저 뭐 표시해야 돼?
어,
자, 질량은 킬로그램이니까 상관이 없어. 그 다음 뭐 표시해야 돼? 뭐 표시해야 돼?
방향
방향. 자, 얘가 플러스, 플러스. 그럼 얘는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플러스
방향부터. 어? 그 다음 충돌 전 운동량의 합은 얼마야?
십,
질량 곱하기 속도 하니까 민영아 얼마?
속, 팔,
팔 더하기
이,
이 는 충돌 후 얼마? 자, 얘 이 킬로그램이잖아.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사. 방향 바뀌었잖아. 자, 플러, 아, 이거 다 주어주면 안 된다. 얘의 속력이 뭐냐? 이렇게 물어봐야 돼. 어, 그러면 얘는 일 곱하기 V 해서 얘의 속력을 구하면 되겠지, 그치? 자, 이게 하나고, 자, 또 하나는 뭐냐면 이거야, 이거. 잘 봐. 자, 이 두 물체가 충돌을 했어. 자, 충돌을 하면 A는 힘을 어디로 받아?
반대
반대로,
정우야, 졸면 안 돼.
예, 예,
자, A는 이쪽으로 힘을 받지? B는?
앞으로
어, 앞으로 힘을 받아. 자, 어떤 힘이 더 커, 정우야?
B요, B요,
A야, B야? 야, 쟤 죽여.
예,
야, 두 물체가 충돌을 했을 때 A가 받는 힘이 더 커, B가 받는 힘이 더 커? 같지.
아,
뭐 때문에? 작용반작용. 자, 이미 죽고 영혼과 함께 수업을 한다라고 생각할게. 자, 이 두 가지는 크기는 같고 어떻다고? 방향은 반대이다.
같아요.
그러면 접촉 시간은? 접촉 시간은 당연히 같지.
같아요.
두 개 같이 붙었잖아. 그러면 이 두 가지는 뭐가 같아? 충격량이 같지. 자, A의 충격량과 자, B의 충격량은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요.
같은데 뭐만 틀려?
방향,
운동 방향
방향만 반대. 오케이? 이거를 정리해주면 요 공식이 나와. 그러니까 얘는 이 충돌했을 때 무조건 무슨 관계다? 무슨 관계다?
작용,
방향
작용 반작용이다.
반작용,
질량과 관계없이 받은 힘이 어떻다?
같다.
같다. 오케이? 이 개념이 있어야 되는 거야. 자, 이거 찍어. 자, 그래서 거기 나온 내용이 그 내용이고, 자, 밑에 그래프를 잠깐만 볼게. 자, 거의 다 설명 끝났어, 지금.
자, 힘 곱하기 시간 그래프가 나와. 자, 그러면 요거는 자, 요 면적이 뭘 의미한다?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삼각형 면적을 구해야 돼. 자, 요 면적이 뭘 의미해? 충격량. 그러면 충격량은 또 뭐하고 같아?
운동량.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다. 자, 다시 요 면적이 뭐하고 같다고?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다.
운동량 변화량.
요 공식 써주면 되고. 자, 또 하나 그래프가 나오잖아. 에이, 봐봐. 브이티 그래프야. 어? 속도와 시간의 그래프야. 자, 속도가 이 V 상태에서 이 상태로 바뀌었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V. 자, 그러면 뭘 봐줘야 돼? 속도의 변화를 봐줘야지 얘를 구할 수 있지. 그치? 요만큼 얼마야? 속도 변화량? 자, 속도 변화량 얼마야?
이분 이분의 삼
이분의 삼 브이지. 방향이 문제로 오고. 자, 방향은 어떻게 따져야 돼? 나중에서 처음을 빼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브이야. 어? 나중에서 처음 빼야 돼, 무조건. 근데 어쨌든 변화량 자체가 얼마라고? 이분의 삼 브이.
이분의 삼
그거를 어디다 대입한다? V 마이너스 브이 제로. 그러면 여기에다가 질량 곱하면 뭐가 나와? 운동량의 변화량이 나오니까 충격량이 나오겠지. 그치? 그러면 충격량이 나오면 또 봐봐. 얘하고 얘가 이 변, 봐봐. 변한 순간의 요 시간, 요게 중요한 거야. 이 변하는 순간이 요때가 힘을 받은 거거든? 이 시간으로 나눠주면 충격량을, 자, 운동량의 변화량을 시간으로 나눠주면 뭘 구할 수 있다? 충격력을 구할 수 있다. 어? 자, 다시 힘은 운동량의 변화량을 뭘로 나눠준다고? 뭘로 나눠준다고? 시간으로 나눠주면 된다. 그러면 뭘 구할 수 있다?
충격.
충격력을 구할 수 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멈춰.